과거를 그리워하지 마라. 내면은 그대로 인 채 예전의 몸으로 들어가봤자 이 병은 또 재발할 것이니까요. 과거를 마라. 기도의 목적은 바탕의 개선이다. 신께 기도하되 극복 과정에서 성실한 몸과 마음으로 임하도록, 동시에 이 병을 일으킨 나의 바탕을 잘 개선해 나가도록 감사와 인내를 강구하십시오. 병으로 인해서 손해본 것은, 병으로 인해서 얻은 것은 뭐냐? 공황장애는 우리 내면을 개선하고 절제와 겸손 그리고 감사와 행복의 가치를 심어주는 좋은 역할을 또 합니다. 극복 과정은 그러한 미덕을 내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죠? 확신하게 하면 믿게 되고 믿으면 망각할 수가 있다. 의미 없는 것들을 의식적으로 망각하려고 노력하십시오. 망각 또한 훈련이 되면 잘 해낼 수 있습니다. 무의미한 것들을 망각할수록 삶은 과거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망각은 가치 제로에 가까운 것들을 쓰레기라고 합니다. 쓰레기 같은 생각을 폐기하라. 통증을 즐기라. 운동에서 나타나는 온몸의 통증은 특이점이라는 한계를 넘어갈 때 보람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운동에서 느껴지는 모든 심폐활동의 고통에 익숙해지십시오. 이 고통들과 공황발작, 예기불안, 신체 증상의 고통을 서로 비교하여 운동의 고통보다 강하지 않다면 모두 무시해 버리는 연습을 하십시오. 통증은 뇌의 해석 결과입니다. 특이한 것은 그 통증의 보람을 추구하면 통증은 쾌감으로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운동에서 느껴지는 극심한 근육통, 가쁜 호흡, 고동치는 가슴과 진땀, 이 모든 것들은 엄밀히 말하면 통증이지만 운동에서 나타나는 것은 다르다. 땀을 두려워하지 마라. 땀은 꾸준히 흘릴수록 개선이 되고 운동이든 노동이든 매일 일정 시간 땀을 흘리는 것은 내 뼛속까지 습관으로 변하도록 해 보십시오. 노폐물이 빠지는 좋은 기회니까요. 위안과 안심을 구분하라. 위안을 받는 것은 잠시의 도움을 위해서입니다. 위안이 이 병을 낫게 해줄 것이라고 기대하지도 말고 나의 내면을 강하게 만들어서 안심하도록 하십시오. 위안을 받게 되면 짧은 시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위안은 약효가 짧고 의존성이 강한 것이 흠입니다. 공황장애 환우들은 누군가 내 옆에 있어주기를 바랍니다. 약을 휴대하고 다니기를 원하고 병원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할 때 위안을 얻고, 자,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카멜레온이 현란하게 몸 색깔을 바꾸는 모습은 대단히 현혹적이지만 그 색의 변화에 깜빡 속아서 풀잎 위에 앉아있는 카멜레온이 갑자기 사라졌다고 믿는 동물은 결코 카멜레온을 사냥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카멜레온이 어떤 색으로 위장을 시도하더라도 주위 배경과 카멜레온과의 거리와 입체감까지 이 본질적인 모든 현상을 종합적으로 흐름을 읽고 관찰하고 판단한다면 카멜레온이라는 먹잇감은 그대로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기에 그 카멜레온을 사냥하여 먹이로 삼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견하지 말고 관하라. 넓게 깊게 바라보십시오. 넓고 깊게 바라봐야 내 생각과 마음이 예기치 못한 것으로 튀어 달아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내 생각과 마음에 대한 강력한 조절력은 관으로부터 비롯됩니다. 관, 견은 어떤 한 곳을 뚫어져라 바라보고 지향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관은 눈의 초점을 풀고 대상 전체를 주변과 아울러서 관찰하는 것입니다. 견은 대상 하나만을 생각하지만은 관은 그 대상과 연계된 모든 것들을 함께 생각하는 행위입니다. 관, 관. 자, 운동 중에는 몸에 나타나는 각종 변화들을 관찰하지 마십시오. 가능한 생각을 흘러가는 풍경에 두려 애쓰고 관심을 내 몸 안으로 들이는 습관을 멈추고 노력하십시오. 몸에 나타나는 증상 변화를 가만히 살펴보며 끊임없이 조건 반사적인 염려의 판단을 수행하는 행위, 바로 그 행위를 반복하면 결국 습관이 됩니다. 자, 힘든 것의 성분을 분석하라. 두려움이 느껴지는 모든 것에 대해서 나 자신에게 그 두려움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물어보십시오. 그 질문에 대해서 차근차근 잘 분석해서 답하십시오. 모든 두려움은 그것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을 잘 분석해야만 그 정도가 확실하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마냥 힘들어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증상이 조금만 올라와도 무작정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무의미한 몸부림일 뿐입니다. 공황장애 극복의 운동 과정에서 반드시 이 변화와 관찰을 멈춰야 합니다. 변화를 관찰하면 내 몸은 운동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관찰이 되는 긴장과 염려, 불안에 우선 반응합니다. 즉 운동에 <clears throat> 당연히 수반되는 심폐활동에 전념하는 것이 아니라 염려와 불안의 수위에 전념하게 됩니다. 운동은 이 병을 이겨내려고 행위하지만 그 과정 자체는 배움이자 연습의 과정임을 명심하십시오. 변화 관찰을 멈추는 것 또한 배움과 연습을 통해서 숙달되어가는 역량입니다. 공황장애를 심하게 앓는 분일수록 생업, 학업, 가사와 육아 과정에서 체력과 기력 부족에 시달립니다. 뿐만 아니라 공황에서 무심해지기 위해 더욱 숙달되어 갈수록 내 삶의 방대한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을 수 있기도 합니다. 매사에 부담스럽고 긴장되는 일을 겪거나 부담스럽고 불편한 대상, 사건을 마주쳐야 할 상황에서 만약에 내 의지대로 무심해질 수 있게 되면 그로 인해서 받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평상시 극복 노력의 시간 전반을 통해서 나의 체력과 기력을 더 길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겉이 아닌 내 속의 흐름을 바라보라. 내 속의 흐름을 읽어내는 연습을 해 나가십시오. 몸에서 느껴지는 작은 느낌은 염려를 불러내고, 그리고 염려는 다시 얘기 <clears throat> 불안이라는 불쾌한 기분으로 더 높아지고 자꾸 나쁜 방면으로 간다는 거죠. 무심해져라. 내 몸은 증상을 느낄지라도 내 생각은 텅 비어 있는 상태, 그 상태를 바로 무심이라고 합니다. 무심.
한숨 짓지 말고 비웃으라. 한숨을 쉬면 우울이 강화되고 노력을 지속할 수 없게 됩니다. 한숨 짓지 말고 힘들수록 이 병을 비웃으십시오. 자, 아시죠? 증상 경감에는 보람을 추구하라. 노력 대비 증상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관찰하지 마십시오. 마음속의 보람과 신뢰가 얼마나 늘어가는지 관찰하십시오. 전자는 실망과 좌절을 유발하고 후자는 극복 속도를 더욱 빠르게 만듭니다. 공황장애의 극복 노력들은 이 병의 실제를 파악하고 있는 그대로를 평가해서 나의 조절력을 극대화하기 위함입니다. 세상의 어느 것이든 내 마음대로 조절하고 움직일 수 있다면 이미 그 어떤 것은 더 이상 나에게 두려움을 줄 수 없습니다. 자, 안정된 호흡을 위해서 하고 안정된 호흡을 갖자. 눈꺼풀의 안구에서 넋을 빼버리면 자동으로 우리의 뺨과 이마 그리고 턱과 목의 긴장이 풀리고 그 결과 앞가슴의 잔뜩 들어가 있는 긴장까지 함께 연동되어서 풀려나가면서 결국 불안과 긴장 상태를 유발하는 가슴 호흡이라는 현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슴팍에 힘이 빠져 있다면 가슴을 심하게 들썩이며 불규칙하게 격렬하게 들이쉬고 내쉬는 과호흡은 물리적으로 어려워집니다. 또 눈거품과 안구에 힘을 빼는 연습이 잘 되면 언제 어디서든 아주 쉽게 예기불안과 과호흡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내 가슴 위쪽에 일종의 갑갑한 덩어리가 올라와 있다고 상상하고 호흡을 길게 내쉬면서 그 덩어리를 아랫배 쪽으로 툭 떨어뜨린다고 스스로 암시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렇게 상상하면서 마치 어떤 돌덩이 하나가 가슴에 매달려 있다가 숨을 내쉼과 동시에 아래쪽으로 툭 떨어져 내려간다고 상상해 보십시다. 천천히 들숨 이후에 숨을 내쉬면서 반복 연습하면 흉곽에 몰린 무의식적인 긴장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불안으로 긴장되었던 나의 횡격막도 그 팽팽한 긴장을 자연스럽게 풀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가를 살짝 들어 올려주는 미소도 중요합니다. 미소. 그래서 실제로 너희 뇌에서는 발생하는 온갖 불안 반응을 감소시키는 화학적인 효과를 냅니다. 미소는 얼굴의 약 50여 개의 근육을 움직여서 발휘하는 동시에 각각의 얼굴 근육을 내 마음대로 모두 움직이는, 그는 역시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살짝 짓는 미소는 곧바로 뇌의 긍정과 행복의 기전을 자극하여 이렇게 도움을 주는 것이다 하는 거죠. 미소.
자, 이렇게 민감해진 뇌는 몇 차례 뉴스를 듣고 두려움을 느끼는 반응을 반복하면서 뉴스를 방아쇠로 설정해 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로 별 상관없는데 뉴스만 들으면 두려움과 연관되는 증상과 불쾌감, 기분 등이 그런 것이다. 공황장애로 있는 사람, 민감한 사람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쳐다보지 말고 두렵다고 느끼는 것들을 그저 뭉뚱그려서 회피해가면서 겪어나가면 결국 방아쇠로 굳어지게 되고 뭘 하든 어떤 경우든 두려우며 새로운 느낌이나 증상을 마주쳐도 두렵다고 느끼게 되는데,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 할수록 방아쇠의 종류는 많아지고 방아쇠 자체도 매우 민감해져서 온갖 것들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 원인은 바로 나의 뇌에 생기는 부정적인 방아쇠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단순하게 만들어 나가라. 단순해질수록 이 병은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깊게 들어가기, 반복된 두려움, 자극의 방아쇠화를 우리가 스마트폰 특정 앱을 사용할 때마다 앱 목록을 뒤져서 해당 앱을 찾아서 실행하면 매우 번거롭겠지요. 자, 방아쇠. 자, 이런 것들을 끄자.